도망갑니다. 어우.
Couple of big hard shots.
자, 나이도 같고 physical도 비슷한 두 명의 타격가가 만났습니다. 하지만 타격 스타일 자체는 이 두 선수가 굉장히 달라요. 아, 그리고 이거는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가끔씩 댓글 보면은 경기만 보여주면 되지 왜 얼굴을 굳이 넣어서 보여주냐, 뭐 관종이냐 이런 댓글이 종종 보이는데, 차도르 채널에 올라오는 이런 영상들은 사실 제 개인적인 의견이나 이런 commentary가 컨텐츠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컨텐츠에는 제 뭐 표정이나 제스처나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순수 경기가 보고 싶으시다면 TVN 스포츠나 또 UFC가 운영하는 파이트 패스의 full 경기 있으니까 거기에서 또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희 채널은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페르난데즈는 확실히 스텝 밟으면서 킥 운영 굉장히 잘해요. 근데 빨간색의 하드윅 선수도 K1 컴뱃 챌린지 출신 킥복서 출신입니다.
And you pin I think the striking without a
카프킥 좋아요, 초반부터. 와, 지금 다리 절죠 벌써?
devastatingly powerful.
아, 근접전에서도 이득 챙기는 페르난데즈. 장거리, 중거리, 근거리 페르난데즈가 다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용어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신데 로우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벅지를 차는 발차기, 그리고 카프킥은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종아리를 공격하는 발차기들을 말합니다.
If you know, you know.
아, 지금 카프킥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특히 종아리가 되게 얇아서 내구도가 되게 약한 편인데 심지어 카프킥이 되게 낮고 빠르잖아요. 저게 잘 안 보인다고 합니다.
The zone. He's got the no.
근데 하드윅은 벌써 다리를 좀 절기 시작했어요.
Very sharp tonight.
자, 스위치하면서 커팅하려고 하고 있는데 바로 도망갑니다.
Coach.
어우, 자, 도발합니다. 못 들어가죠? 어우, 자, 쩔뚝거리고 있어요.
We're not
거리를 좁혀야 되는데 하드윅은 들어가질 못해요. 자, 그리고 다리가 다치면 기동성 떨어지는 건 물론이고 앞발에 무게를 실어야 펀치에 무게를 실을 수 있거든요. 다리에 무게를 못 실으면 펀치 데미지도 그만큼 떨어집니다.
pain. When you try
오, 백스핀! 자, 굳이 들어갈 필요 없죠?
use to explore painful.
그쵸? 이거 일어나는 것도 더럽게 아프거든요, 이 상황에서.
Determination.
And of course, we know
아, 들어가야 되는 사람이 백스텝 밟고 있다는 건, 어우.
a couple of big hard shots.
안 말리나요? 이거 타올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코너에서. 아, 경기 끝납니다.
And he still can't get back up.
야, 경기 끝났는데도 못 일어나네요, 하드윅. 참고로 하드윅 선수가 지금 이 경기에서 수준 차이가 좀 나 보이는 거는 물론 뭐 프로의 세계에서 변명을 낼 순 없긴 하겠지만 경기 5일 전에 급오퍼로 투입된 선수입니다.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페르난데즈가 킥을 너무 잘 찼어요. 아, 일어서지도 못해서 실려 나갑니다, 결국. 투지는 진짜 대단합니다. 예.